시작.
17, 19, 21, 17, 18, 19, 21, 20, 네.
시작.
19, 21, 23, 19, 21, 20, 22, 23.
아유, 잘하네. 잘했어요. 준비됐나요?
네, 네.
시작.
17, 20, 26, 29, 16, 18, 20, 21, 23.
잘했어요. 시작.
24, 26, 29, 30. 버섯.
손 모두 몇 개 있나요? 잘 세어 줄거면서 해야지. 하나, 둘, 이렇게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.
어우, 잘 세네. 너무 잘했어요. 8이 10 되려면
8이 10 되려면 2개,
6은
4개,
2는
8개,
4는
6개,
3은
7개,
6 더하기 8은
6 더하기 8, 12.
누가 더 커요?
8.
그럼 8은 10 되려면 얼마 있어야 돼요?
2개.
그럼 6은 몇 개 남을까? 2개 보내주면?
5개.
5개나 남아요? 6에서 하나 보내주면 4개.
아, 4개.
그럼 얼마예요?
14.
그렇지. 4 더하기 9는 뭘까요?
4 더하기 9.
누가 커요?
9.
9. 얼마 있어야 돼요?
1개.
그러면 답이 뭘까요?
13.
Good! 2 더하기 2는?
네.
2 더하기 2는?
2 더하기 4.
1 더하기 1은?
2.
3 더하기 3은?
6.
5 더하기 5는?
10.
4 더하기 4는? 4 다음에 5, 6, 7, 8 이렇게 하는 거야.
네.
생각 안 나면 잘했어요.